자, 이번 시간에는 표준어 2를 자, 이번 시간에 이제 표준어 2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준어 2가 98쪽에 나옵니다. 페이지 98쪽을 펴보세요. 표준어 2. 자, 이것도 이제 거의 15강 중에 오늘 12강까지 하면 거의 다 끝나가요. 거의 다 끝나가요. 앞으로 다음 주 정도까지 해서 제가 이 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끝내고 이제 그 고전의 장면과 이번에 문학이 혹시 들으세요?
문학의 이해요.
아, 문학이 제가 좀 작년에 녹화해 놓은 게 있으니까 들으신 분들 계시면 좀 올려드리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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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아, 들으세요? 아, 그럼 제가 그거는 강의로는 아니고 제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잠깐만.
그 문학의 이해는. 네. 자, 그래서 이제 그 17강, 아, 12강 표준. 예, 그거 하여튼 제가 작년에
네, 교양으로 있네요.
예, 그러니까 제가 예, 작년에 그 뭐지?
교양. 예.
그 문제풀이랑 해놓은 게 하여튼 있어요. 그래서 그건 다음 주에 제가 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하여튼 표준어 두 번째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 표준어는 이제 밑에 이제 보세요. 이제 거기 그 제 12강이니까 페이지는 97쪽. 이게 이 앞쪽은 페이지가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 시작할 때는.
예, 그러네요.
찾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97.
97쪽에. 하여튼 설거지, 이건 뭐 아시죠? 설거지가 맞아요. 이건 뭐 설거지한다, 뭐 wash the dishes라고 영어로 이야기하잖아요. 접시들을 닦는 거 이야기하는데, 하여튼 이 설거지, 이게 이제 설거다라는 말에서 이제 나왔다는 거예요.
네, 그러지.
설거다가 이제 뭔가를 치우고 이런 거에 이가 붙은 거죠. 설거지하다. 이런 설거지 틀리는 분은 없을 거고, 총각무, 총각무 이것도 이제 요즘은 거의 무를 무라고 그래요. 무. 알타리 무, 총각무, 알타리 무. 이거 무라고 하는 분이 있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무의 무, 총각무, 알타리 무, 이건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그래서 이제 밑에 나오죠. 총각이라는 것이 이제 원래 머리를 이렇게 좀 뭐 이렇게 묶는 이제 덮거머리 총각 뭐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 남자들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따가지고 그 결혼하기 전에는 이렇게 상투를 안 틀잖아요.
예,
하여튼 처녀 총각할 때 뭐 그런 뜻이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예,
하여튼 그래서 이 알타리라는 것들인데 무는 무의 준말이다. 그런데 준말 형태는 무가 표준어가 돼 있다고 나왔죠. 그래서 그런 원리. 하여튼 그러니까 이런 법 설명까지 하면 복잡하니까 그냥 제가 아까 했죠.
예, 예, 예.
그냥 총각무, 알타리무. 이 시험은 그렇게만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이게 운전학원에서 그 뭐 왼쪽으로 두 번 틀고 오른쪽으로 꺾고 뭐 이랬잖아요. 우리 다 까먹었지만 그것만 알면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98쪽에 보면 밤, 장음이라 해서 밤처럼 모음을 반복하여 표기하지는 않는다. 요 밤, 이거는 이제 먹는다는 뜻이 밤율자인 거 아시죠? 밤율.
예, 예, 예.
생율밤이라고나 이 밤율자가 그래서 이제 모음을 반복하여 표기하지는 않는다. 무가 장음이라고 해서 무 이렇게 쓰진 않는다. 하여튼 그리고 이제 무로 적는 것은 안 쓴다 이거죠. 그러니까 무가 맞다는 무. 그다음에 총각 말타리 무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떤 거냐인데 그 알타리 무보다 한자가 결합된 총각무가 더 많이 사용된다는 이유에서 총각무가 표준어로 이제 근데 이거는 이제 표준어로는 되는데 아마 알타리무란 말 많이 쓰죠. 요즘 총각무란 말 쓰나요? 거의 안 쓸 거예요. 요즘은 알타리무란 말을 쓰는데, 그러니까 이 문법적인 원칙을 따진 거예요. 문법적인 원칙에서는 총각무라고 쓰는 건데 실제 생활에서는 아마 그렇죠. 알타리무란 말 쓰죠. 이렇게 막 무가 이렇게 있는 김치 있잖아요. 그걸 알타리무라고 쓰는.
그렇죠. 총각 김치라고는 써도 총각 무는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네, 총각무는 예, 그렇죠. 많이 안 쓰죠. 그건 맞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표준어하고 많이 쓰는 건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표준어인데 그렇게 안 쓰는 거니까 그냥 그렇게 여기서도 그 총각무에다만 밑줄 쳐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총각무가 더 많이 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넘기세요. 멍게 우렁생이 이런 게 나왔는데 표준어 규정이 이제 되기 전에는 우렁생이만 표준어고 멍게는 방언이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멍게가 사투리예요. 사투리. 원래 이게 방언이라고. 근데 여러분 보세요. 비빔밥 할 때 멍게 비빔밥 이렇게 써보세요. 이렇게 쓰지 우렁생이 비빔밥 이 쓰나요? 이렇게 써요. 멍게 비빔밥 메뉴가 있잖아요. 그다음 물방개 선두리 같은 경우도 이제 보면 그러니까 하여튼 두 개를 다 쓴다는 거고, 선두리 물방개도 방언이던 물방개가 일반적으로 더 쓰이게 되어서 선두리와 함께 복수 표준어로 인정한 것이다. 물방개 이렇게. 그다음에 코부와 코주부 같은 경우도 코주부의 경우에는 표준화했던 코보를 사람들이 거의 사용하지 않고 방언형에 있던 코주부가, 그래서 코부가 코부를 안 쓰고 코주부라고 이제 쓴다는 거. 그러니까 코가 좀 이렇게 길게 이렇게 막 나와가지고 그런 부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쓰는데, 그래서 이제 코주부라는 말로 이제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방언형이 일반화된 예예요. 그러니까 이 3번은 이렇게 좀 써놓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표준어 방언인데 이 두 개 중에서 어떤 걸 쓰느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표준어 방언을 다 쓴다. 또 방언만 쓴다. 이해가시죠? 지금 멍게, 우렁생이, 물방개, 선두리는 표준어 방언을 다 쓰는 거고 코주부는 이제 방언만 쓴다는 거고요. 주책 없다, 주책이다도 두 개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줏대가 없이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실없이 행동하는 경우에 왜 그렇게 주책이니 주책 없니? 처럼 주책이다와 주책 없다가 이제 쓰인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는 주책이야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그러나 주책, 이게 주착이라는 말에서 나왔다는 거 나왔죠. 주인 주자에다가 붙을 착자.
주착을 보면 일반적인 의미가 일정하게 자리 잡힌 주장이나 판단력이기 때문에 앞에 예문과 같은 상황에서 주책 없다가 의미상으로 올바른 것이 된다. 표준어 규정에서도 이러한 점을 중시해서 주책 없다만 표준어로 인정했다. 그러나 주책이다가 많이 쓰여가지고 주책이다도 표준어로 인정. 원래는 주책 없다라는 말이 원래는 맞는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 주책이야 주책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그렇게 쓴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안절부절하다 못하다인데 안절부절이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모양이죠. 그래서 안절부절하는 모습 이렇게 놨는데 오른쪽 보세요. 안절부절하다 형태가 올바른 것으로 여겨진다. 그러나 안절부절 못하다보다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현실을 받아들여 이 형태만을 그 표준어로 인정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래도 한동안 뜸했었지 이런 노래 있지 않나요? 그렇죠?
네, 있죠. 네,
한동안 뜸했었지 웬일인지 궁금했었지 뭐 이런 노래가 있었는데 거기에 안절부절했었지 이렇게 나와요. 노래에. 맞죠?
네,
안절부절했었지. 이렇게 노래 가사를 가지고 또 공부해도 재밌어요. 그러니까 국문학을 알면 참 좋은 게 여러 가지들을 생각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 가사를 가지고도 볼 수가 있고요. 참 정말 국문학은 반드시 해야 될 학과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안절부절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레. 이것도 이제 우리가 우레로 많이 알고 계신 분인데 우레가 아니라 울애가 맞다는 거예요. 울. 그러니까 왜 우레냐면 이건 울 플러스 애예요. 울 플러스 애. 울이란 말에 애란 접미사가 합해진 거예요. 근데 아마 이게 우레로 쓰는 경우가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이게 아니에요. 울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천동이라고 써놨잖아요. 한자로 하늘 천자에 움직일 동자. 천동이라고 그 한자 보이죠? 두 번째 줄에. 그래서 이제 그런, 그래서 우레가 가람이나 매처럼 사라진 건 아니지만 가람은 이제 가람, 매 이렇게 해서 매는 산이잖아요. 산.
네,
그렇죠? 가람은 이제 강 이런 의미로 쓰이는데 요즘은 이제 거의 안 쓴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하여튼 우레와, 그러니까 우레와 같은 박수 이럴 때 우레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쓰는 생각 분도 있을 줄 아는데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레 레자, 비우자에다가 이제 우레 레자라고 이렇게 그 밑에 보이시죠? 한자.
네,
우레레에서 우레와 같은 박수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는데 이것도 그래서 우레가 맞다는 거예요. 이것도 아마 모르신 분은 많이 틀릴 거예요. 우레. 귀걸이, 귀고리. 이것도 우리가 이제 귀걸이, 귀고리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거는 맞고 이건 틀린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두 개 다 맞다는 거예요.
귀걸이도 맞고 귀고리도 맞고. 여기 이제 밑줄 이렇게 쳐져 있다는 건 둘 다 동그라미의 뜻이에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음.
귀걸이, 귓볼에 대한 장식품, 귀고리도 된다는 거예요. 고리. 자, 여기 이제 째와 채는 의미상으로 차이가 없지만 환경 째는 접미사이기 때문에 채는 뒤에 붙여 쓴다. 껍질째 이렇게 구워 먹었다. 이렇게. 채는 의존명사예요. 그래서 띄어 쓴다는 거. 이 옷을 입은 채로. 채는 그럴듯하게 보고도 못 본 채. 그러니까 이거 제가 전에 이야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는 채 하다 이런 의존명사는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릴게요. 의존명사는 영어 우리말에서 겉대, 수줄, 양, 척체. 이렇게 이제 여기서 끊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 밑에는 듣둥, 대로만큼 족족. 이렇게 외우시면 아주 쉬워요. 겉대 수줄 끊고 바양척체 끊고 듣둥 대로만큼 족족. 쉽죠 이렇게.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국어 선생님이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지금도 기억나요. 그죠? 몇 년 지난 거예요. 한 거의 40여 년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아직도 기억나요, 이게. 너무 그때 국어, 예, 그러니까 그때 또 국어 선생님이 되게 잘 가르쳐가지고 그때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채도 있고 그렇죠?
그때 기억은 오래 가요. <laughs> 예. 예.
겉대 수줄 바양척 채 있잖아요. 채 이런 것도 있고 이제 여긴 없지만 이 채하고 비슷한 발음인 채가 있죠. 채 요것도 뭐 만채 이런 채도 이것도 의존명사에 들어가요. 근데 이제 째라고 하는 것은 그냥 접미사라는 거 이해가시죠? 통째로 먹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채하고 발음은 똑같잖아요. 물론 철자는 다르지만 요거는 의존명사 채와 채는 요 채는 접미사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서석 이렇게 나온 거 있죠. 8번. 서석세는 수관형사, 단위성 의존명사 앞에 쓰이는 것들이다. 그래서 넘겨보세요. 발음 형태가 비슷한 것들이 쓰여요. 사를 의미하는 너, 넉, 내. 100쪽입니다. 마찬가지다. 커피 3잔, 밥 4그릇. 많이 쓰잖아요. 세네. 또한 실제 이들은 이제 표기 쓰이죠. 그 다음에 요즘에 쓰이지 않는 단위성 명사 이런 거, 돈, 말 이런 거 있죠. 세와 네가 표준어가 아니라는 점을 유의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밑줄 좀 쳐야 돼요. 어디냐면 그 뭐죠? 네 번째 줄부터 밑줄 치세요. 100쪽의 끝에 요즘부터. 요즘에는 흔히 쓰이지 않는 단위성 의존명사인 이거에는 세와 네가 표준어가 아니라는 점을 유의한다. 즉, 그다음 또 좀 밑줄 치세요. 돈, 말, 발푼의 경우에는 서너가 표준어고 냥대, 섬, 자의 경우에는 성넉이 표준어이다. 여기 밑줄 친 다음에 별 3개 쳐놓으세요. 별 3개. 이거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요즘부터 표준어이다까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뭔지는 뒤에 가서 문제 풀 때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요즘의 추세를 보면 세네가 빈도가 높게 나타난 걸 볼 수 있는데 아니다. 자, 멋장이 멋쟁이. 이거는 이제 뒤에 문제가 나올 거예요. 멋장이 멋쟁이는 멋쟁이가 맞다는 거예요. 멋쟁이.
멋장이가. 이 장이는 밑에 나왔죠? 기술자예요, 기술자. 장인은. 그래서 기술 가진 사람이라고 나왔죠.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craftsman. 이런 의미죠. 그래서 접미사고 장이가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쓰였는데 요 글자가 이제 장인 공자예요. 장인 공자. 기술자 할 때 공자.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접사가 결합해서 땜장이, 옹기장이, 기술자라는 거예요. 쟁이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명사에 붙여서 속성을 가진 사람, 또 다른 하나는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두 번째 뜻은 특히 낮잡았을 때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우리가 그림 그린 사람을 예전에 환쟁이란 말 쓰는 거 들으셨죠?
예.
화가를 환쟁이라고 했어요. 이게 약간 낮춰서 쓰는 거예요. 낮추어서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멋쟁이는 첫 번째 뜻이라는 거. 첫 번째 뜻이 뭐예요? 속성이라고 그랬죠 아까? 그러니까 여기 보면 뭐 겁쟁이, 고집쟁이, 떼쟁이 이런 거. 그다음에 관상쟁이, 그림쟁이 이거는 이제 아까 낮춘 거 관상장이가 맞는데 원래는 쟁이라고 썼다는 거예요. 그림장이가 맞는데 예전에 환쟁이 이렇게 썼어요. 이제 그림쟁이로 쓰고 그런 이야기 쓴 겁니다. 장인은 기술자에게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미장이, 유기장이, 가장이 전통적인 기술을 가진 사람에게 그 결합한다는 거예요. 쟁이의 두 번째 용법과 차이가 있다. 그렇죠. 쟁이 두 번째 용법은 낮춰서 쓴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 다 전통적인 거지 않습니까? 미장이 이런 거. 자, 복수표준어. 넝쿨과 덩굴. 넝쿨과 덩굴. 다 맞다는 거예요. 이제 다 맞는 게 아니라 하여튼 썼는데 잘못 조합한 덩쿨, 근데 덩쿨은 표준어가 아니다라고 나왔죠. 그러니까 넝쿨하고 덩굴은 맞는데 덩쿨 이렇게 쓰는 거. 이거는 이게 틀렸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좀 써놓으세요. 넝쿨 동그라미, 그 옆에다 덩굴 동그라미, 덩쿨 X 이렇게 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병을 깨뜨렸다 깨뜨렸다도 이제 보면 뜨리다와 트리다는 어감에서 차이 있을 뿐 다 맞다. 그러니까 깨뜨렸다 깨뜨렸다가 다 맞다는 거예요. 이 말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이것도 깨뜨렸다 깨뜨렸다 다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뜨하고 트가 다 맞다. 자, 추가 표준어 오른쪽. 자, 2014년에 이제 이렇게 된 건데, 보세요. 가로안이 현재 표준어래요. 구안와사. 막 이게 얼굴이 뒤틀리는 거라고 하죠. 구안괴사, 굽신, 굽실, 눈두덩이, 눈두덩, 뭐 삐지다, 삐치다, 초장초, 작장초, 굽신거리다, 굽신대다, 굽신하다 이런 거 다 표준어고요. 현재 표준어와 뜻이나 어감의 차이가 나는 별도의 표준어, 개기다, 개개다, 개긴단 말 쓰잖아요. 꼬신다, 꾀다, 놀잇감, 장난감, 딴지, 딴죽, 사그라들다, 사그라지다, 섬짓, 섬뜩, 소가리, 속병, 허접하다, 허접스럽다, 섬찟하다 이런 게 다 표준어. 자, 2015년 추가 표준어, 마실. 그러니까 우리 마실 갔다 온다 이런 말 쓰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 마실이 맞는 말인 거 아세요? 이게 원래 마실이 왜 마을이라는 뜻이 되냐면 이 마실의 고어가 마살에서 나왔어요. 여기 써보세요. 마살. 마살이 마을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반치음이 나중에 이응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덮다 이런 말 쓰잖아요. 덮다. 이게 덮 플러스, 그러니까 원래 덮 플러스 이제 어 플러스 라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이 덮, 그러니까 더 플러스 비읍 순경음 이렇게 라였어요. 요 비읍 순경음이 이응으로 바뀐 거거든요. 덮어라 할 때. 그러니까 이제 경상도에서는 지금 또 덮어라 이렇게 쓰는데 하여튼 마을 같은 경우는 마살이었어요. 옛날. 마을이 아니고. 그 마살이 마실로 바뀐 거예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예쁘다, 이쁘다, 차지다, 찰지다, 고쉽다, 고프다. 그 다음에 이제 별도 표준어, 꼬리연, 가오리연, 의논, 의론, 의크, 이키, 잎새, ip사귀, 푸르르다, 푸르다 이런 것들이 이제 있고요. 복수 표준형 같은 경우는 이제 마라, 마라, 말아라, 마라, 말아요, 마라, 아야 우지 마라 이런 말 쓰잖아요. 우리 그 노래 제목 써보세요. 아야 우지 마라. 이런 노래 있잖아요. 우지 마라. 이게 원래는 말아라는데 마라를 쓴다는 거예요. 노란내, 동그란내 이런 것도 노란내인데 쓰기가 귀찮으니까 노란애. 요즘은 히읗을 빼버리는 거예요. 동그란애, 조그만애 이렇게. 이해가시죠? 히읗이 있는 것을 히읗을 그냥 탈락을 시켜버린 거죠. 자, 뒤로 넘겨서 뒤에 넘겨보세요. 문제가 이제 나오는데, 자, 문제를 풀면서 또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자 보세요. 문제가 지금 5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5문제. 자, 1번 문제를 보면 표준어 선정에 대한 거 바르지 않은 건데 우렁생이만 표준어였으나 방언에서 멍게가 쓰여서 멍게도 표준어가 됐다. 이거 아까 이야기했죠. 이거는 어디에서 이야기했습니까? 이 98쪽. 1번은 98이라고 써놓으시면 되죠. 98쪽에 거기 그 3번 부분이고 선드리만 표준어였으나 이것도 98쪽에 3번이네. 98쪽에 3번에 아까 제가 설명드렸어요. 물방개가 쓰여서 둘 다 표준어. 코부만 표준어였다. 이것도 98쪽이네. 코주부도 표준어로 함께 표준어로 정해졌다가 아니죠. 이거는 코주부의 경우 거기 보세요. 98쪽에 3번의 예문에서 여섯째 줄에 코주부의 경우 밑줄 주세요. 표준어였던 코보를 사람들이 거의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방언이었던 코주부가 일반화되자 표준어였던 코보는 버리고 코주부만을 표준어로 인정한 것이다. 밑줄 다시 한번 쳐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틀렸죠. 그 다음에 총각무만 표준어였으나 이것도 아까 이야기했죠. 총각무는 알타리무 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그거는 97이라고 쓰세요. 97. 페이지 97. 97이라고 쓰시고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알타리무라고 이제 우리가 뭐 광고 같은 거 보면 그 무슨 쇼핑, 홈쇼핑에 보면 알타리무라고 되게 많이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총각무가 더 맞다는 거예요. 90, 그러니까 이거는 97에서 98라고 쓰는 게 낫겠네요. 4번은 97에서 98 이렇게 써놓으세요. 페이지. 그렇게 써놓으시고 자, 표준어 짝지은 주책 없다, 안절부절 못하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죠. 표준어로 짝지어진. 그래서 이것도 이제 보면 주책이다, 주책 없다 이거는 둘 다 이제 그 맞다고 여기 나왔죠. 밑에 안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안절부절하다는 그 거기 다시 한번 보세요. 거기 그 98쪽의 마지막 부분, 98쪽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거기 있죠. 거기에 이제 안절부절하다, 안절부절 못하가 있다. 안절부절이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모양, 무엇인가 잘못되지 않을까 해서 안절부절하는 모습이 뭐 이렇게 안쓰러워 보였다 갔을 경우에 의미상으로 안절부절하다의 형태가 올바른 것으로 여겨진다. 그러나 그 밑에 있죠. 안절부절 못하다가 보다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현실을 받아들여 이 형태만을 표준어로 인정하고 있다라고 나왔죠. 거기 그 99쪽 보세요. 둘째 줄, 셋째 줄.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제가 안절부절 했었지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 노래에서. 근데 한동안 뜸했었지. 근데 그게 이제 문법적으로는 안절부절 못했었지가 더 맞는 거예요. 맞죠? 안절부절 했었지 그러잖아요.
못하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틀린 게 많은 거예요. 아시겠죠? 노사연의 바람도 틀렸다는 걸 아까 이야기했죠? 바람이 맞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걸 뭐 틀렸다고 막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게 그것도 이제 일종의 시로 말하면 시적 허용처럼 그냥 바람이라고 쓴 거예요. 뭐 알고 썼는지 작사가 모르고 썼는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그걸 보면 답이 나오죠. 안절부절 못하다 주책 없다. 그래서 했죠. 그러니까 주책이다 안절부절 그 못하다인데 주책 없다 안절부절 못하다가 이제 표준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책이다라는 말도 뭐 틀렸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원래의 표준어는 이 주책 없다가 표준어. 그러니까 이 문제 이번 문제인데 좀 헷갈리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번 문제는 지금 4번에 주책 없다 안절부절 못하다라고 했는데 엄밀히 말하면 주책이다 안절부절 못하다도 뭐 틀렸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주책이다도 이제 최근에는 표준어로 인정했다고 그랬잖아요. 거기 보면 뭡니까 98쪽에 밑에서 다섯째 줄을 보세요. 그러나 거기 주책이다가 많이 쓰인 현실을 반영하여 주책이다도 표준어로 인정하게 되었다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내면 오해의 소지가 있는 문제입니다. 어쨌든 2번, 4번이라고 보시고 바르지 않은 거. 우레와 우레 둘 다 표준어 틀렸죠. 이 우레는 아까 설명했잖아요. 우레는 99페이지라고 쓰세요. 99페이지. 99페이지 아까 1번에 우레 왼쪽이 맞다고 그랬죠? 깨뚫다 깨뚫다는 둘 다 표준어이다. 맞죠? 이거는 어디 나와요? 이건 100페이지라고 쓰세요. 100페이지. 100페이지라고 쓰시고 거기 밑에서 둘째 줄 깨뜨렸다 깨뜨렸다 이거 나왔죠? 그 다음에 이쁘다 예쁘다 둘 다 표준어다. 이것도 맞죠? 이거는 아까도 설명했지만 누군가가 뭐 예쁘다 예쁘다 이러면 예쁘다라고 이게 쓰지, 예쁘다라고 쓰는데 그걸 또 이쁘다 이거 여기 있네. 그 101쪽 보세요. 101쪽 페이지 101쪽에 거기 그 나번 2015년 12월 14일 추가 표준어 마실 마을 이쁘다 이쁘다 나오죠. 귀걸이야 귀고리, 이것도 귀걸이하고 귀고리라고 쓰는데 이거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이거는 99쪽이라고 쓰세요. 99쪽. 99쪽. 99쪽이라고 쓰시고 거기 그 6번 부분에 나오죠. 6번. 6번. 자, 그러니까 다 맞다. 자, 그 다음에 고구마 껍질 째라고 했잖아요. 째. 그 다음에 구워서 통, 째로. 째로 먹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답은 4번이고 둘 다 뭡니까? 접미사죠. 둘 다 접미사. 둘 다 접미사예요. 거기 이거는 그 99쪽이라고 쓰세요. 99쪽. 99쪽이라고 쓰세요. 페이지. 이 페이지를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나중에 여러분이 이제 시험 보시기 전에 이게 쭉 한번 훑어보실 때 편해요. 공부하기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99쪽에 보면 거기 그 7번에 째째 채에서 두 번째 줄에 가로에 밑줄 치세요. 고구마를 껍질에 구워서 통째로 먹었다. 껍질 채, 그 밑줄 쳤죠? 고구마를부터 먹었다 있잖아요. 가로 안에. 밑줄 치고 껍질 다음에 째 동그라미 치세요. 통 다음에 째 동그라미 쳐보세요. 껍질 다음에 째, 통 다음에 째. 이건 둘 다 접미사다. 접미사. 접미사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둘 다 접미사라고 쓰시고 표준어끼리 짝지어진 거 멋쟁이 땜장이죠. 왜냐면 멋쟁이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거의 속성을 가리킨다. 이건 100페이지라고 쓰세요. 100페이지. 100페이지라고 쓰시고 멋쟁이 거기 9번에 나오죠. 속성을 가리키는 거고 그 다음에 땜장이, 장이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기술자. 땜장의 장이는 기술자. 거기 그 9번에 셋째 줄에 있죠. 기술은 둘째, 셋째, 9번의 둘째 줄. 기술은 특히 수공업을 가리키는데 장의에 이 장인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장인 그런 의미로 쓰죠. 그래서 그 이 접사가 결합한 예로 그 뭡니까? 그 땜장이, 옹기장이 뭐 이런 게 있다고 나오죠. 이해하시죠? 뭔 말인지? 네, 그런 의미니까 여기서는 멋쟁이하고 땜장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네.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들의 맥락들을 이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좀 정리를 하십시오. 100페이지에 100페이지, 그 제가 아까 막 빨리 읽다가 말 <laughs> 넘어갔는데 100페이지에 9번에 멋장이 멋쟁이 둘째 줄에 기술은 특히 수공업적인 걸 가리키는데 장의에 그 동그라미 이 글자 있잖아요. 이거 제가 막 아까 장인 공으로 읽은 것 같은데 장인 장자입니다. 좀 고쳐주세요. 장인 장.
우리가 장인 가구 이런 말 들어보셨죠? TV에서.
예.
장인 가구 이런 말 할 때 그런 그 거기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장인 장자예요. 장인 장자. 그러니까 장인이라고 하는 게 이제 이게 글자가 재밌는 게 도끼가 그 속에 들어가지 나무 속에 여기 보면 이렇게 나무가 있고 여기 도끼를 나타내는 글자거든요.
음, 음,
도끼질하는 거예요. 나무를 잘 도끼질해 가지고 잘 만드는 사람 뭐 이런 목수 같은 사람이죠. 그런 사람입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12강까지 좀 잠깐만 12강까지 정리를 좀.